안녕하세요. 볼수록 살벌한 그녀 볼살녀입니다. 작년부터인지 서울 곳곳에서 마라탕 가게들이 늘어나면서 중국 마라 요리를 즐겨 드시는 한국 분들도 많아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중국의 마라 요리는 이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마라 요리 이 족보의 시조를 말하자면 바로 훠궈인데요. 사실 중국의 훠궈는 마라만 있는 것은 아니고 각 지역의 식성에 따라 훠궈도 다르지만 사천 지역에서 유래한 마라 훠궈는 제일 많이 알려진 편이죠. 이뿐만 아니라 소스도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중국 훠궈 가게에서는 스물 몇 가지의 소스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죠. 일반 중국인들은 참깨 소스를 많이 즐겨 먹는 편이지만 사천 지역에서는 특별한 소스가 있는데요. 이는 참기름, 굴소스, 그리고 마늘을 3대 1대 1의 비율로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개인의 취향대로 파 혹은 고수를 추가하셔도 되고요. 훠궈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다음에 참깨 소스 외에 이 레시피로 두 번째 소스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훠궈로 인해 파생된 중국 마라 음식은 마오차이와 촨촨샹인데요. 마오차이라는 것은 주문 방식이 마라탕과 비슷하고 맛은 훠궈랑 같아서 1인분 훠궈라고도 합니다. 촨촨샹은 신서유기2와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서 소개한 적이 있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반 훠궈보다 꼬챙이로 선택하는 재미가 더해져 중국 사람들 중에 인싸 음식으로 된 것이죠. 서울 명동에 마오차이 가게와 촨촨샹 가게가 하나씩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마라 요리를 좋아하시거나 두 음식에 대해 궁금한 분이 계신다면 한번 드셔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한 유명 유튜버의 라이브를 봤었는데 그는 중국 마라탕이 짭이고 러스펀이 찐이라며 누가 좀 이거를 유행시켜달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 너무 신기했는데요. 사실 이 러시펀라는 음식은 중국 이 지역의 특별한 쌀국수 요리입니다. 우렁이 국물과 쌀국수 그리고 식초에 절인 죽순이 필수로 들어가고 마라탕처럼 다양한 식재료를 추가할 수 있는 비슷한 요리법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마라탕과 러시펀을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한국 음식 중 된장찌개와 청국장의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러시펀의 특유한 향으로 인해 사람들의 호불호도 많이 가려지는 편인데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한국에 있는 중국 음식 마트에서 이 인스턴트 러시펀을 한번 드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향이 너무 강력해서 이틀 동안 냄새가 빠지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중국 인싸 음식들에 대해 한번 말해봤는데요. 무엇보다 이런 인싸 요리들은 향신료의 강력한 향으로 인해 자극적이고 중독성이 강한 음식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에 이들보다 더 좋은 음식이 없을 정도로 인싸 음식으로 등급된 것 같은데요. 다만 많이 먹으면 위장 건강에 좋지 않다는 점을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